예제 십사에 삼을 풀어봅시다. 에이치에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요. 일단 풀려면 얘를 표준 형태로 바꿔봅시다. 에이치에스 표준 형태로 바꾸는 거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에이치에스 쭉 해가 어, 이를 나눠줘. 그리고 분자에도 이를 나눠줘. 요건 십을 나눠주고 분자에도 십을 나눠주고 곱하기 S. 그럼 구성 요소가 총 몇 개 있느냐 하면 네 개 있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다 공부했는 거예요. 그럼 각각 한번 그려봅시다. 첫 번째 거는 뭐냐 하면 이 곱하기 십분의 이백은 얼마냐 하면 십이죠. 십은 몇 데시벨? 이십 데시벨. 따라서 얘는 오메가하고 관계없이 이 로그 오메가, 오메가하고 관계없죠. 항상 빨간 색깔입니다. 이십 데시벨. 빨간색은 뭐예요? 실제라는 거예요. 두 번째, S 분자에 있죠. 요거 어떻게 그리느냐 하면 Bode plot 이 번입니다. 오메가 equal 일일 때 영 데시벨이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자, 세 번째는 Bode plot 삼에서 방금 배웠는 겁니다. 이거 분모에 있죠. 그럼 어디 있냐 하면 오메가 equal 이까지는 영 데시벨. 그 다음부터는 밑으로 떨어지죠. 파란 색깔입니다. 이 색깔이 파란색이 잘 안 보이네. 다음에는 다른 색깔로 해야 되겠습니다. 사 번은 오메가 십까지 영 데시벨, 그 다음에 내려가죠. 자, 이걸 다 더해야 돼. 산술적으로 더하면 돼. 그러면 어디에서 확실한 데가 어디, 어디가 확실하냐 하면 오메가 equal 일일 때가 확실해. 다 더하면 여기 이십, 여기는 영, 여기는 영, 여기는 영이니까 요거는 이십 데시벨. 요거는 확실한 데가 한 포인트를 잡았죠. 자, 그래 볼게요. 자, 올라가고 내려가죠. 자, 처음부터 올라가는 거 있어요. 쭉 올라가다가 오메가 equal 이에서 펴졌다가 십에서 다시 내려가지. 자, 그래프 그려보면 여기가 로그, 로그 오메가인데 여기가 얼마냐 하면 주파수가 이, 여기가 주파수가 일, 여기가 주파수가 십.
여기는 백, 일십 빼기 등간격이라 그랬죠. 여기가 몇 디비예요? 이십 디비죠. 그러면 요때 요 올라가는 요 기울기는 얼마냐 하면 현재는 육 디비 per octave로 올라가고 있어. 그럼 일에서 이 한 옥타브죠. 그럼 여기 얼마예요? 이십육 디비. 자, 요렇게 모든 포인트를 다 찾았죠. 그럼 여기 approximation이고 실제는 빨간 걸로 안으로 요렇게 살짝 안으로 집어넣어주고 여기 안으로 살짝 이어주고 나면 이게 실제 Bode plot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직 그 MATLAB, MATLAB이라는 걸 잘 사용을 안 해봤지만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MATLAB을 왜 활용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거를 전부 전개를 해. 분자 분모를. 그럼 s제곱 더하기 십이 에스 더하기 이십분의 이백 에스 더하기 영 이렇게 되죠. 자, 이걸 어떻게 MATLAB으로 프로그램 하느냐. 자, 분자의 개수는 이백, 영 세미콜론, 분모의 개수는 일, 십이, 이십 세미콜론. 이거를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었냐 하면 전달함수, transfer function, 분자, 분모, 엔터 치면 전달함수가 만들어져. 그래서 이거를 Bode e sys 하고 딱 하면 요게 프로그램이 다야. 그러면 결과가 뭐냐? 그러면 MATLAB에서 Bode plot을 이렇게 그려줘. 두 개를 한꺼번에 크기와 각도 대충 어떻게 생겼냐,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 걸 보여준다라는 겁니다.